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서암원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암치료의 첫걸음, 맨 처음 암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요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병원에 가서, 종합병원에 가서 처음 암 진단을 받았을 때를 생각하십시오. 그때 얼마나 놀랬습니까? 또 그리고 얼마나 슬픕니까? 어떤 분들은 하루, 아니 일주일 내내 울었대요. 그냥 <laughs> 슬퍼서. 그리고 우울하고 낙심되고, 그리고 이제 공포, 불안, 앞으로 어떻게 될까, 불안, 걱정, 초조, 이때까지 열심히 살았는데 이게 뭐냐, 허탈, 허무함, 그리고 심지어는 분노, 신이시여 이렇게 나에게 고통을 주십니까? 열심히 살았는데 이게 뭡니까? 나쁜 짓 하고 사는 사람도 저래 잘 사는데 나에게 이게 이런 병을 주시다니. 오만 가지 감정이 다 교차가 됩니다. 하는데 너무 그렇게 슬퍼할 필요 없어요. 뭐냐? 요즘은 의학기술이 많이 발전되었습니다. 암이 옛날의 암이 아니에요. 예전에는 뭐 암 진단 받으면은 다 그냥 뭐 인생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에요. 워낙 우리 의료기술이 발달돼서 조기에 진단을 하고, 그리고 치료기술도 발달이 돼가지고요, 요즘은 대학병원에서 그 하는 표준치료, 그러니까 표준치료가 뭐냐 하면은 수술, 항암치료, 그 다음에 방사선치료, 이거를 표준치료래요. 이 대형 종합병원에서 하는 이런 표준치료를 잘하고, 그 다음에 암요양병원이나 그 한방병원에 가서 두 번째 면역치료를 합니다. 어, 식이요법이나 면역을 올리는 여러 가지 자연요법들을 합니다. 이렇게 같이 병행을 하면은 지금 통계적으로 칠십 퍼센트가 다시 회복이 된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슬퍼하고 걱정할 게 아니에요. 그럼 이 시간에서 뭘 했느냐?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치료의 첫걸음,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정신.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이런 말이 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정신을 차리면 첫 번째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이 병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내 병에 대해서 내가 알아야 돼요. 예. 가만히 멍청이 있으면서 병원에서 일하라 한다고 일하고 저라라 한다고 저라는 게 아니고, 일단 내 병을 알고 의사 선생님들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내 병에 대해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손자병법에서도 얘기했어요. 병에 대해서 내가 먼저 공부를 하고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쟁에 나갔을 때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질까? 이렇게 하면은 우리 전쟁에서 져요. 전쟁에 나가면은 무조건 적군을 무찌르고 승리하겠다는 이런 강인한 의지로 나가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권투 선수가 링에 올라가 가지고 상대방을 겁먹으면 안 되죠. 상대방을 어째든 이기겠다는 이 의지, 이게 있어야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을 이기겠다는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막 안달하고 조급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대형병원에서 하는 표준치료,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 잘 받으시고, 그 다음에 암요양병원이나 한방병원 이런 제이 병원에서 면역치료를 잘 받으시면은 칠십 퍼센트가 회복됩니다. 생존율이 칠십 퍼센트라는 통계가 있으니까 회복되니까 너무 걱정 근심 마시고 의지를 강하게 하시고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이 병을 우리 같이 이기도록 합시다. 그래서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김수철 씨의 정신 차려 하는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여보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여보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정신 차려 이 친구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